전설장수 야왕 맹획이 전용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시니까 기존 전설장수와 비슷한 거예요. 초선의 예복, 초선의 관, 그리고 주몽의 갑옷, 주몽의 투구 아이템의 스탯이 소폭 상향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기존에 이거 상향을 해야죠. 초선의 예복이나 초선의 관은 패시브 때문이라도 썼었어요. 어거지로. 근데 주몽의 갑옷이랑 주몽의 투구는 실제로 유저분들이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그냥 풀바투 낍니다. 예, 주몽의 갑옷, 주몽의 투구 안 끼고. 왜냐면 스탯이 낮거든요, 바투 피스보다. 근데 이거를 스탯을 소폭 상향시켰다는 거는 너희들 바투 갑옷 투구 끼지 마라, 약간 지금 이런 거를 좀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각성 서산대사의 초상화가 변경. 자, 일단은 각성 서산대사 초상화 먼저 보기로 했죠. 좀 웅장해지네요. 예, 일단 서산대사 먼저 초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자, 떨린다. 각성 서산대사 초상화 과연? 우와! 야, 멋있다! 와! 우와! 야! 와, 이거 인정이다. 와! 그 다음에 이제 맹획 보죠. 맹획 이런 템 어떻게 합니까? 템을 사마 주작기? 사마 주작기 쓰로 합니까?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증폭을 낀 그 맹획이 드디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증폭을 낀 맹획이. 예, 템은 이렇게 갔습니다. 진법은 바람의 진법으로 둬야겠죠? 산미호 한번 잡아볼게요. 아, 일단 우선 먼저 증폭 빼고 잡아볼게요. 자, 갑니다. 맹획의 데미지가 어떨 것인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뇌전주 안 가져왔습니다. 없어도 돼, 그냥이야. 오케이, 그냥 하겠습니다. 예, 그냥 하겠습니다. 강화형으로. 자, 갑니다. 아이라바타 써버렸네? 한 4방? 아이라바타 쓰고 4방. 잠깐만, 아이라바타 없이 해볼게요. 아, 나 진짜 겁나 세다 진짜. 얘는 사천왕이야 그냥. 지금 증폭 없는 거예요? 그냥 한 6방 7방에 죽어요 그냥. 강화형 쓰고 진화형 쓰고. 아, 강화형 쓰고 6방 7방 기존에. 근데 여기다가 맹획 도끼 한번 써볼게요. 자, 이제 증폭 1 갑니다. 와, 5방이야. 한 방 줄어요. 우와, 한 방 줄었어요. 잠깐만, 한 번 더 줄여볼게. 딜이 나오는 것 같거든? 30,160에서 35,649 됐다고? 여기서 4방 써볼게. 4방. 아, 진짜 한 틱. 4방에 진짜 한 틱. 이거 지금 체력 이전도 안 됐고요. 지금 10%에다가 지금 바지락도 빼고 태진 잡아볼게요.
와, 태진 6방이 죽어요. 우와, 우와, 66컷인데? 광목이야 그냥. 야, 이거 뭐야? 아, 와, 이거 와, 신기합니다. <gasps> 광목 14기인가? 실제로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선 맹획 유저 기준으로 백안기를 한번 가보는 거야지. 이제 강어형 들고 원격수로. 근데 또 노조야. 대이덕도 없이 갈라 그래. 코끼리도 없이. 강어형만 딱 맞추고 증폭 무기 진짜 무자본으로 꾸역꾸역 해서 맞춘 사람이야. 그리고 4 맞추기도 맞추고 태방까지. 이 템으로 이제 한번 백안기를 잡아보는 거지.
힘센 남자가 있었죠.
8, 8방 날렸어요. 8방 애매합니다. 그죠? 지금 밑에 있는 그 바쿠들만 죽었고 백안기는 안 죽었어요. 8방이 이렇게 나왔다면은 제가 보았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요. 극성 맹획 노조가 백안기를 진출하려고 했다. 이런 스토리 라인으로 와서 허영 쓰고 강어형 맞추고 갑니다. 예약시간 안 합니다. 왜냐? 이미 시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발거 나옵니다. 발거 나와서 하나 쳐주고 아이로바타 없어도 됩니다. 나는 극성 노조니까 잡습니다. 11초 컷, 아 19초 컷. 느립니다. 느려요. 이거는 효율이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백안기를 잡을 수 있다는 거에 좀 의의를. 아, 네, 맹획이 레벨 260인 게 좀 흠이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파동 한번 쳐보라고요? 알겠습니다. 파동 한번 쳐볼게요 이번에. 그래, 맹획 극성 노조인데 나는 사천왕이 필요 없어. 나는 사천왕 안 가. 나는 광목 싫어. 이런 유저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15초. 아이고, 뒤에 안 잡았네. 16초, 15초. 와, 근데 맹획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 피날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벤져스로 가는데 이 증폭을 뺐다 꼈다 데미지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맹획 증폭 있는 거. 자, 증폭 있는 거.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뇌속성에서 증폭 있고 없고 차이 그냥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자기 속성에는. 이거 봐봐라. 그냥 지금 증폭 빼고 그냥 정석은 그냥 다 죽여. 이거 봐. 존나 세 그냥. 끝. 12초. 봤죠? 근데 이걸 만약에 이제 또 증폭까지 낀다? 야, 어디 호구 와라. 네가 보스냐? 쫄몹이지?
와, 방패 둘렀다. 방패 둘렀지만 15초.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증폭의 차이가 잘 모르겠다. 나긴 나겠지만 이거는 오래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가라고? 예, 이제 넘어갈게요. 예. <gasps> 광목 14기인가? 주몽 초선 장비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주몽 갑옷 5강만 보여드리면 힘 50에 민첩 500에 생명력 50에 지력 50 이렇게 있네요. 기존 주몽 갑옷은 몇이냐면 힘 50에 민첩 400에 생명력 50에 지력 50, 민첩 100 상승, 소폭 증가. 바투 갑옷이 몇이지? 민첩 450에 바투 복장이랑 비슷비슷하네. 바투 복장보다 민첩 50 정도 더 높네요. 그러면 이러면 주몽 갑투 전용 갑투 끼지. 또 투구 한번 볼게요. 투구 방어력 200에 민첩 400에 생명력 50 지력 50, 민첩 400에 생명력 50에 지력 50, 민첩 300에 생명력 50에 지력 50. 와, 민첩이 100 더 올랐네요. 여기서 바투 투구로 보면 민첩 300에 생명력 50에 힘 50에 지력 50. 바투 모자 똑같네. 그 다음에 이제 초선도 잠깐 보겠습니다. 갑투 50, 100, 250, 50, 50, 50, 100, 250, 50, 50, 80, 130, 275, 50, 55. 생명력 30 올랐고, 지력 25 올랐고, 마저 5% 더 올랐고, 힘 30 올랐고. 방어력은 왜 올려주는 거냐? 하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초선의 관 힘 80, 생명력 110, 지력 200, 파마 30, 30, 힘 50, 생명력 50, 지력 200, 타저 30, 마저 25. 생명력만 올려줬네. 이게 무슨 상향이야? 그래요. 무기도 볼게요. 아, 무기는 상향이 안 되네요. 무기는 똑같아요. 초선 3셋은 어차피 껴야 돼서 마저 무조건 낄 수밖에 없어. 소폭 상향된 게 어디야? 아니 이렇게 손으로 다 비교해보다 보니까 어이없는 게 AK 새끼들이 이런 거 공지에 적어주면 어디 덧나나 진짜. 아 근데 맞아. 좀 적어줬으면 좋겠어. 적어주면 엄청 편할 텐데. 하여튼간에 오늘 테스트 리뷰 다 끝났어요.